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7월 17일 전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고위 관계자가 리플이 미국 정부에 납부한 1억 2,500만 달러 벌금 전액을 현금으로 지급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XRP로 벌금을 납부하고 이를 미국의 국가 암호자산 준비금으로 활용할 것이라는 루머를 정면으로 반박하는 내용이에요. 참고로 현재 XRP 가격은 약 3.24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최근 24시간 동안 약 7% 상승했습니다. 마크 페이글 전 SEC 샌프란시스코 지부장은 최근 SNS 플랫폼 X를 통해 리플이 벌금을 XRP가 아닌 현금으로 납부했다고 명확히 밝혔어요. 그는 이미 현금으로 지급됐고 법원 명령에 따라 에스크로 계정에 보관돼 있다며 온라인상에서 확산된 XRP 국채화 루머에 대해 그냥 상상에 불과하다, 사실과는 다르다고 강하게 일축했습니다. 페이글 전 지부장은 또한 벌금은 법원이 명령한 에스크로에 예치된 상태이며 이는 항소 절차가 모두 마무리될 때까지 풀리지 않는다고 덧붙였어요. 그는 SEC 절차에 정통한 사람으로서 리플의 1억 2,500만 달러 납부가 실제로 현금으로 이뤄졌다는 것을 알고 있다며 그들은 이미 현금으로 지급했다, 유감이다 라고 명시했습니다. 현재 벌금은 SEC와 리플 양측의 항소 절차가 종료될 때까지 법원 명령에 따라 에스크로 상태로 유지됩니다. 양측 모두 아직 공식적으로 항소를 철회하지 않았으며 SEC의 내부 투표 이후 1개월에서 2개월 정도의 행정 절차가 필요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항소가 철회되면 법원이 최종적으로 에스크로에 예치된 현금을 SEC 측에 지급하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벌금은 현금 상태로 보관되며 XRP로 전환되거나 대체될 가능성은 존재하지 않아요. 참고로 리플은 당초 벌금을 5천만 달러 수준으로 낮추려 시도했으나 협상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페이글에 따르면 돈은 같은 명령에 따라 항소가 진행되는 동안 에스크로에 보관되고 있으며 당사자들이 항소를 취하하면 곧 그렇게 될 것으로 보이며 그 명령이 발효되어 돈이 SEC로 간다고 설명했어요. 리플의 벌금 납부와 관련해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XRP 보유분을 미 정부가 디지털 금 혹은 국가 암호자산 준비금으로 활용할 것이라는 루머가 퍼졌습니다. 그러나 호주 법률 전문가 빌 모건을 포함한 복수의 법조계 인사들은 해당 주장에 대해 사실 무근이며 법적 근거도 없다고 일축했어요. 이들은 미국 정부가 민간 기업의 XRP 에스크로를 압류하거나 회수할 이유도 근거도 없으며 그런 계획이 존재한다는 정황조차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떠돌고 있는 미국의 XRP 접수설에 대해 명확한 해명을 제공한 것이에요. 특히 페이글은 일부 암호화폐 인플루언서들이 미국 정부가 리플의 XRP 에스크로를 사용해 국가 암호화폐 준비금을 구축할 수 있다고 추측하고 있지만 법률 전문가들은 이러한 이론을 빠르게 일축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중요한 말씀 하나만 드릴게요. 이런 리플과 XRP를 둘러싼 SEC 벌금 납부 방식과 법적 절차, 그리고 진실과 거짓 정보를 구분하는 것을 단순한 뉴스만으로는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텔레그램 전문가 소통방에서는 매일 XRP 법적 진행 상황부터 리플 생태계 변화까지, 그리고 이것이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영향까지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손실 코인 상담을 통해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급등 코인 추천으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며 전문가들의 TradingView 공유를 통해 실전 매매 전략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XRP 외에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코인 등 다른 주요 암호화폐 소식과 분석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해서 받아보시고 지금 2만 구독자 돌파 기념 이벤트로 텔레그램 입장 후 전화번호 남기실 때 커피라고 메모해 주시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까지 무료로 드리니까 놓치지 마세요. 리플과 SEC 간의 법적 분쟁은 아직 기술적으로 종료되지 않았으며 항소 절차가 완전히 마무리되어야 진정한 종료로 간주될 수 있어요. 페이글은 현재 사건이 미해결 상태인 핵심 이유는 리플과 SEC 양측의 항소가 진행 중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어느 쪽도 공식적으로 항소를 철회하지 않았으며 이는 합의의 최종 단계를 촉발하는 데 필요한 조치라고 명시했어요. 항소 기각 절차는 일반적으로 SEC 투표 후 1개월에서 2개월이 소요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로 인해 XRP 시장에는 여전히 일부 불확실성이 남아있지만 이번 현금 납부 확인과 XRP 압류설 반박은 시장 내 오해를 정리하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페이글 전 국장은 법원은 현금 지급만을 명령했으며 XRP는 관련 없다, 잘못된 정보가 암호화폐 시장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다고 강조했어요. 이번 현금 납부 확인 소식에도 불구하고 XRP 시장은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XRP는 이번 주 3달러 심리적 저항선을 돌파한 후 3일 연속 해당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7월 대형주 암호화폐 중 최고 성과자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어요.
블록체인 데이터에 따르면 대형 보유자들 사이에서 축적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고래 지갑들이 이번 주에만 1억 9천만 개 이상의 XRP를 추가했으며 이는 올해 초 관찰된 분배 추세를 뒤바꾼 것이에요. 상당한 XRP 잔고를 보유한 주소의 총수가 2021년 초 이후 최고 수준에 달했습니다. 기술적 지표들은 여전히 강하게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시장이 과매수 조건에 접근하고 있음을 시사하여 상대 강도 지수가 70 이상으로 상승하여 과매수 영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SEC의 항소 철회 결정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SEC는 7월 비공개 회의에서 항소를 기각하기 위한 투표를 할 수 있다고 알려졌어요. 만약 SEC가 항소를 철회하기로 선택한다면 법원의 원래 판결이 유지되고 벌금이 SEC에 지급될 것입니다. 페이글에 따르면 예상치 못한 사건이 없다면 사건이 2025년 3, 4분기 말까지 종료될 수 있다고 제시했습니다. 그는 또한 토레스 판사나 SEC가 리플 사건을 지연시키고 있지 않으며 소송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명시했어요. 법률 전문가 제레미 호건은 사건 종료에 대해 4월이나 5월 일정을 예측했으며 보고서, 메모 필수, SEC 회의 등을 얻는 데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결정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벌금 납부 논란과는 별개로 리플의 사업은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어요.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최근 트럼프 당선 이후 지난 6주 동안 이전 6개월보다 더 많은 미국 거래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갈링하우스는 팀 트럼프가 스콧 베센트, 데이비드 삭스, 폴 애스킨스 등을 앞세워 이미 미국의 혁신과 일자리 성장을 가속화하고 있으며 그들이 아직 취임하지도 않았다고 강조했어요. 그는 트럼프 효과가 이미 암호화폐를 다시 위대하게 만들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리플의 공개 채용 직무 중 75%가 미국 기반이며 이는 회사의 미국 시장 재진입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XRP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의 XRP ETF 신청에 대한 SEC 결정이 6월 17일로 연기되었으며 비트와이즈와 21셰어스 같은 회사들의 여러 ETF 신청서와 함께 분석가들은 연말까지 최소 하나의 승인에 대해 낙관적 전망을 유지하고 있어요. XRP ETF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에서 나타난 가격 급등을 재현할 수 있으며 기관 자본이 유입되면서 XRP를 새로운 고점으로 이끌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XRP ETF와 기관 채택에 대한 기대감이 최근 가격 상승의 주요 동력 중 하나라고 분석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리플과 XRP를 둘러싼 SEC 벌금 납부의 진실과 법적 절차, 그리고 시장에 미치는 실제 영향을 단순한 뉴스만으로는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텔레그램 전문가 소통방에서는 매일 XRP 법적 진행 상황부터 리플 생태계의 발전까지, 그리고 이것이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장기적 영향까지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손실 코인 상담으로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급등 코인 추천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며 전문가들의 TradingView 공유를 통해 실전 매매 전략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XRP 외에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XRP ETF 등 모든 주요 암호화폐 소식과 심층 분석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진짜 XRP 법적 상황 변화와 시장 영향의 실제 의미 더 이상 혼자 놓치지 마시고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해서 전문가들과 함께 하세요. 지금 2만 구독자 돌파 기념 이벤트로 텔레그램 입장 후 전화번호 남기실 때 커피라고 메모해 주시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까지 무료로 드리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리플의 1억 2,500만 달러 벌금 현금 납부 확정과 XRP 국채 전환설 일축에 대한 심층 분석을 살펴보았습니다. 마크 페이글 전 SEC 지부장의 명확한 해명부터 법적 절차의 남은 과정, 그리고 시장에 미치는 실제 영향까지 다양한 각도에서 분석했어요. 결론적으로 리플의 벌금은 현금으로 이미 납부되었으며 XRP로 납부되거나 미국 정부의 암호자산 준비금으로 활용될 가능성은 없다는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남은 것은 양측의 항소 철회 절차뿐이며 이는 향후 1개월에서 2개월 내에 완료될 것으로 예상돼요. 이번 사건은 고위 당국자의 명확한 입장이 시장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준 사례입니다. XRP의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확한 사실과 제도화의 진척이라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XRP는 3.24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최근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향후 SEC와 리플의 항소 취하 여부와 XRP의 법적 지위 최종 확정이 시장 흐름을 좌우할 것으로 보여요. 오늘 다룬 내용이 여러분의 XRP 투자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욱 정확한 분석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